하나님, 권사로서 임직받는 이 감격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의 권능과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이 행복하고 하는 일마다 때마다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권사로 임직받는 이 순간이 가장 하늘의 기쁨인 줄 알고 이 땅에 살아갈 동안 가정을 세우고 남편을 세우고 자녀를 세우고 아름답고 행복한 삶이 교회를 통하여 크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칠일이 인생 가운데 가장 행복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가장 눈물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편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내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드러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목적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존귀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남편을 세우고 자녀를 세우고 가정을 화목케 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축복의 통로가 사랑하는 딸을 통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구원의 감격과 은혜의 눈물이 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가정을 세우되 남편을 세우고 자녀를 세우며 하는 일마다 때마다 영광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 땅에 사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그리스도 안의 삶이라 영광된 발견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남편을 세우고 자녀를 세우고 하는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광된 구원의 감격을 끝까지 유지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가정을 세우고 남편을 세우되 주의 영광된 몸된 교회를 통하여 축복의 통로로 세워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함께 이 시간에는 어, 뭐.